우리도 큰 욕심은 없고 그냥 얼굴 이쁘고
이제 자꾸 올라간다.
그리고 마음, 성품이 중요하잖아.
그게 중요하다.
그렇지, 성품이 착하고.
인성.
근데 자기는 맨날 스펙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 했잖아.
스펙이?
스펙이 좋은 사람이 좋대.
돈이 많아야 돼?
뭐 그런 걸 좋아하더라고.
아니 뭐 성격 좋고 얼굴 이쁘고 돈 잘 벌면 더 좋지.
근데 얼마가 필요해?
돈 주려고?
도대체.
아니 실제로 있는 거 이거 하나만 내가 궁금해서 꼭 알고 싶어. 두 사람한테. 실제로 손자 손녀들이 있잖아. 정말 내 아들 낳을 때보다 손자 손녀가 더 이쁘냐?
그래. 나도 이거 궁금하더라고요.
그렇지, 그거는. 나는 진짜 그랬어.
그래?
애들 할 때는 막 먹고 살기 바빠갖고 그거보다 우리는 내 입장에서는 애 낳아서 근데 뭐 이쁘지 물론 그렇지만은 손녀 낳을 때는 좀 여유가 약간 생기니까 그걸 이제 바라보고 이런 시간이 많고 오히려 애보다는 손녀를 더 키웠지 오히려 맨날 가보고 아들 때는 뭐 정신없이 나가 돌아다니니까.
맞아.
맞아, 그럴 것 같긴 해. 나도 지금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 일단 저희 어른들 보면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저한테보다 시웅이한테 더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아직 안 태어났잖아. 이제 한 열흘 남았잖아. 손녀 키울 때 그 즐거움이라는 건 행복감이라는 건 아직 몰라.
그렇지.
솔직히.
그렇지.
근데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조사를 많이 했겠어. 손자 있는 애들한테 너 손자 진짜 이쁘냐? 다른 거 손 잡히질 않아.
진짜?
골프 칠 때도 손녀 생각하면 빨리 빨리 집 가고 싶고.
그 정도래?
외출하면은 전화 오면 뭐 술 한잔 하자고 야야 오늘 나 일이 있어 이러고 안 나갈 정도로 손녀가 중요하다는 거야.
부럽다.
아, 그 정도구나.
빨리 결혼해.
아유, 동영 씨 오늘 잔소리 많이 듣겠네. <laughs> 오늘.
형 실수잔치 했어 진짜요?
아니 작년에는 결혼식 하느라고 지나가고 지나가고 그랬는데 문제는 뭐냐면 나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사위가 그 자리를.
아니 오빠 근데 저기 원영이가 참 잘생겼어, 그치?
어이 귀엽고 잘생겼어.
근데 우리 동영이하고 원영이랑 차이를 얘기해봐. 왜 차였어 우리가? 왜 깠어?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아 진짜로?
야, 얘기 좀 해.
아니 여기 어떻게 얘기를 하냐고.
아니 여기 왜 이런 자리야?
지금 오빠가
아니 어렸을 때 결혼 약속을 했다며.
동영이랑 사돈 조작단으로 해놓고 아니 그거 웃기려고 그러면 안 돼. 진심으로.
아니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 아니 지금 내가 지금 정리가 안 돼서 이런 것 때문에 여기 오기로 한 게 아니라니까 지금 그 동영이는
원영만 못해.
미숙이는 지금 별로였어 지금 오빠 오기를 별로였다고.
아니
얘기가 좀 있었나 봐.
진짜 서운했나 보다.
아니 그때 결혼식장에서 나한테 그랬잖아. 가까이 와서 동영이 결혼식은 내가 연출하마 그래.
아니 동영이 결혼식을 하게 되면 내가 그 모든 걸 연출이니 뭐니 전부 다 1서부터 10까지 그거를 내가 다 뛰어다니면서 뭐 이 협회 사무실에서도 이렇게 하겠다고 난 마음을 먹고 또 얘기한 적이 있는데
아니.
나한테 얘기했어.
그다음 연락이 없잖아. 오빠가 연락도 안 하잖아.
아니 근데 그런 거 전에 뭐 일단 제일 중요한 결혼할 사람을 소개시켜 준다든가 뭔가 있어야지.
얘기했다며.
그것만 하면은 뭐해.
소개시켜준다고.
그쵸. 그게 순서죠.
다 책임지겠다며 이제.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 소개시켜 줄 사람을 함부로 이렇게 소개해 줄
결혼도 안 하겠대. 그런 걸 우리가 지금 밀어붙이는 거야.
상처받았대 지금.
예를 들어서
상처받아서 안 한대 결혼.
아 동영이는 수민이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고?
아니야 아니야. 그 상해 상처 왜 상처가 받? 아니야 아니야. 그 상해 상처 왜 상처가 받? 걔 상처 하나도 없어.
무슨 상처가 있지.
아니 동영이 입장에서 그러냐고.
아니 썸을 타려고 했는데 바로 원영한테 간겨.
그 동영이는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
아니지 지금 만나기도 전에 가버렸어 원영이랑.
말할 기회를 주세요 좀. 말할 기회를.
그러니까 내 얘기는 동영이가 진짜 웬만한 이렇게 그 내 욕심에 맞는 그런 여자를 소개를 하기가 좀 조심스럽게 찾아야 되잖아 내가.
너무 조심을 떠니까.
근데 한참 세월이 지났잖아.
진짜 지금 2년째
안 찾은 것 같은데.
너무 조심한대. 근데 2년이나 조심했어 오빠가.
여자 소개시켜준다고 하셨었어 그래.
그게 아니라 동영이를 뭐 색실감을 소개시켜 준다는 건지 동영이가 알아서 결혼할 때 뭐 주례나 봐준다는 건지 이런 걸 확실하게 하고 가야지.
아니야, 소개시켜준다고 아니 동영이를 다 결혼부터
연출을 하게 해주겠다고 그랬어.
연출까지 전부 다 해주겠다 그랬대. 유효하냐고 다 시끄럽고.
결혼 유효하지.
유효하냐고 다 시끄럽고. 자 들었지?
유효하지.
다시 큰 소리로.
유효해.
아 되게 좋아하신다.
누굴 소개시켜주냐?
근데 어떤 며느리를 원하는지 모르잖아.
아니잖아, 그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수민이처럼 수민이처럼 착하고 정말 저 뭐 신앙생활도 하면 더욱더 좋지만 아니 그렇게 수민이가 착해요.
수민이는 이제 잊어.
부모한테도 잘하고. 근데 우리는 이렇게 나는 밝고 성품이 그냥 좀 성품이 좋고 또 밝고 그런 사람이면 난 돼.
맞아.
근데 김학래한테 물어봐. 이 사람은 어떤 사람? 얘는 좀 높아 이분은. 아니 이분은 조금 스펙이 좋아야 돼.
나는
어떻게 생각해?
아 얘기할 기회를 좀 줘.
원래 늦어 이분 더 늦어.
기회를 안 주니까.
아 근데 본인들이 좋으면 뭐해? 동경이가 마음에 들어야지 일단.
아니야 그래도 우리가 원하는 사람도 알아야지.
가만있어. 녹음해야 돼. 자,
시아버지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고.
큐.
의사.
의사지.
우리도 큰 욕심은 없고 그냥 얼굴 이쁘고.
이제 자꾸 올라간다.
그리고 마음, 성품이 중요하잖아.
그게 중요하지.
그렇지, 성품이 착하고.
인성.
근데 자기는 맨날 스펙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 했잖아.
스펙이?
스펙이 좋은 사람이 좋대.
돈이 많아야 돼?
어, 뭐 그런 걸 좋아하더라고.
아니 뭐 성격 좋고 얼굴 이쁘고 돈 잘 벌면 더 좋지.
근데 얼마가 필요해?
돈 주려고?
도대체.
돈 많이 필요해지. 최소한
시아버지 롤렉스 사고 와야 되나 봐.
최소한도 2억 이상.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옛날에는
아, 돈이 왜 중요하지?
그래, 돈은 필요 없습니다, 아버지.
빚만 없으면 됩니다.
그냥 마음 비우고 그냥 1억 5천으로 해. 뭐 2억까지 이렇게.
1억 5천으로 하면.
그리고 저 스펙 그만 좀 얘기하고 그거 스펙은 그만 얘기하고.
야, 나도 늦게 난 정말 귀한 아들이야.
동영이를 마흔에 난 거야. 난 진짜 오빠가 꼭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어. 지금 그러니까 4월 말까지 좀 어떻게 누구 하나 소개해 줄 사람을 만들어 와.
아니, 지금
이제 시작을 해야겠구나.
종이에다 써야 돼. 써가지고.
미숙이는 각서를 신랑한테 그렇게 받더니.
난 각서 써야 돼 이거. 볼펜 해주겠다. 볼펜 하나만 고마워요. 아니 꼭 책임지겠다고 오빠는 사인만 하면 돼. 우리 동영이. 예. 이용식 오빠는
하여간 잘못을 크게 하긴 했구만.
동영이.
아, 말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와, 이용 선배님 이제 큰일이다.
책임지고 장가 보내겠음.
네가 크게 읽으려고?
크게, 네.
이용식 오빠는 동영이 색시를 꼭 책임지고 장가 보내겠음. 1억 일시 집안채를 내놓겠음.
집안채?
와, 어떡하지?
집 한 채 아파트.
4월 말까지 마음 좋고 성품 좋고 스펙 좋은 2억녀. 2억 <laughs> 이상녀.
와, 어렵다. 이거는 신영 선배님보다 더 어렵겠는데?
심현섭보다 어렵대.
이건 진짜 신영 선배님.
왜? 왜?
심현섭 장가 보내기보다 어렵지.
네, 이건 진짜 어렵다.
당연히.
왜?
이런 조건은.
조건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
이거 성공하면 대박이다.
아파트 60, 100평짜리 아파트 내놔야 된다고. 알았지?
이 부부가 진짜 돈돈 하더니 <laughs> 이걸로
니네 얼마가 필요하다고?
집 한 채.
사인했어.
사인했다.
사인했어,
어떡해.
자, 박수! 자, 김정식, 김학래 대 증정식. 증정식 해줘. 에이. 박수! 자, 결혼 성공 시켜주세요.
스텝 15.